업뎃 유피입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탄산수 럼을 먹어봤는데요. 정리를 하면 진한 양주를 연하게 해주는 역할을 할 뿐 알코올 부주는 잡아주지 못한다. 정말 베이스가 되는 술 자체를 즐기는 방법이다 라고 이것저것 쓸데없는 내용을 많이 담았습니다. 그렇다면 탄산수와 가장 비슷한 라인업을 비교해봐야겠죠. 궁금하잖아요. 궁금하면 잠이 안 오잖아요. 토닉 워터입니다. 럼의 양은 저번과 비슷하게 준비하겠습니다. 우리 바카디 골드님이 안전하게 계신지 한번 인사해보겠습니다. 똑똑똑. 잘 계시는군요. 여전히 사십 도의 알코올에 연약한 모습입니다. 그래도 먹은 만큼은 보충해야겠죠. 초보자 기준으로 양주에 대한 말을 하자면 양주를 먹은 사람들은 이건 달다, 맛있다 라고 표현하는데 초보자 기준으로 알코올 향이 너무 셉니다. 목 넘김이 부드럽다까지는 느낌적인 느낌이라도 단지 안 단지는 모르겠단 말이죠. 애초에 증류를 해서 투명한 술이 어떤 맛이 강하게 나겠습니까? 양주들을 비교하니 이건 단맛이다 라는 상대적인 표현일 거라 생각합니다. 단맛은 사십 도에 익숙해진 사람들이나 하는 말이고 솔직히 향으로 먹는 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말을 왜 하는가? 너무나도 큰 로망을 가지고 무방비한 상태로 사십 도의 알코올에 목에 내려치는 최악의 경험을 방지하고자 말해봅니다. 토닉 워터로 가볍게 만들어 먹어보겠습니다. 냄새를 맡는데 그냥 탄산수겠거니 했는데 레몬 향이 납니다. 향이 나니 안 먹어볼 수가 없어서 조금 먹어보겠습니다. 탄산수는 그냥 물 탄산이었습니다. 토닉 워터는 레몬향, 단맛, 탄산입니다. 마시기 전 향을 맡아보니 탄산수는 평범함도 아닌 무색무취였다면 토닉 워터는 향과 섞여서 굉장히 맛난 냄새가 납니다. 마시고 나서 입을 벌리는 유피가 보이십니까? 굉장합니다. 진토닉같이 토닉이란 이름이 굉장히 잘 알려져 있는데 정말 그럴만한 이유가 있는 맛입니다. 아까 조금 먹어서 토닉 워터를 표현을 못하겠어서 감격에 벌컥벌컥이고요. 토닉 워터의 맛을 다시 말해드리자면 미묘한 레몬향, 미묘한 단맛, 이 미묘한 느낌이 자기 주장이 있는 애들을 만나니 적절히 섞여서 정말 맛있는 땡땡 토닉이 되는 느낌입니다. 개인적으로 홈텐딩 양주를 시작한다면 조금이라도 베이스 자체의 맛을 본 후 토닉 워터를 기호에 맞게 섞어 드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유피의 추천 토닉은 이 대 일 비율로 럼 향은 죽지 않지만 어느 정도 부드럽게 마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럼 향을 맡아본 저로서는 진짜 포기하고 싶지 않은 맛이기에 이 대 일 비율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결론, 토닉 워터가 답이다.